안녕하세요. 부산 최초, 최고의 상업용 부동산 종합서비스 회사 킹스마겐 천경훈 대표입니다. 부동산은 우리가 거주하고 살고 있는 주거용 부동산과 판매하고 일하고 소비하고 즐길 수 있는 부동산이 상업용 부동산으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최근 급변하고 있는 삶의 패턴 속에서 현재 상업용 부동산은 어떻게 변하고 있고 유망한 부동산 상품은 어떤 것인지 예측해보는 시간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업용 부동산 시장은 전반적인 경기 하락과 더불어 이커머스 시장의 확대, 모바일 결제 속도의 확산, 증가 비율의 확산, 그리고 소비 패턴의 변화, 높은 임대료 등으로 인하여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상업용 부동산 오프라인 시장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업용 부동산 시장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으며, 그러므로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투자적 관점에서의 매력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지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임을 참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변화하며 어떠한 부동산 대상이 매력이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 것이며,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카페, 커피 창업에 관한 도움될 만한 정보들을 전문가를 모시고 풀어놓는 시간도 가지겠습니다. 자, 내년 2020년에 매력적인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 상품은 무엇인가? 자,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물류 부동산의 매력입니다. 전자상거래, 온라인 시장 거래의 증가와 모바일 결제를 통한 소비 패턴의 증가로 인하여 아파트와 그와 관련된 서비스가 개선이 되고 시장은 더욱 세분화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신선식품, 간편식 등까지도 일상생활의 깊은 곳까지 침투하여 고객에 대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물류 산업의 수요는 더욱 높아지고 있으며 물류와 관련된 부동산은 매력적인 투자처 1순위로 꼽히고 있습니다. 두 번째, 도심 내 폐공장들의 변화입니다. 산업의 변화와 경기 침체로 인한 도심 내 폐공장들이 하나둘씩 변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산 지역에서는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영도 지역 내에 폐조선소로 사용되어졌던 공장들이 다양한 복합 문화시설로 재생되어 자연경관과 스토리가 어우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폐공장들은 그들의 오래된 흔적과 스토리가 담겨져 있으며 더불어 industrial한 인테리어가 조화를 이루며 현대적인 감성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목욕탕의 변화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산업이 발달하고 발전하였지만 유독 발전하지 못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목욕탕을 꼽을 수 있습니다. 목욕탕은 대부분 토지와 건물을 단일하게 보유하면서도 소유자가 직접 운영하는 비율이 높기 때문에 새롭게 개발하거나 재생하기에 가장 좋은 부동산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도심 내 오래된 소규모 목욕탕 시설은 주거시설, 레스토랑, 카페 등의 용도로 다양하게 개발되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그 영향력은 더욱더 확산되고 대중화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듯 다양한 테마와 콘텐츠를 가지고 상업용 부동산 중에서도 리테일 시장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빠질 수 없는 커피 시장, 즉 카페 시장이 현재 어떠한 상황인지, 창업 시 유의해야 될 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그 시장은 어떻게 변화할 것인지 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으로 특별하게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저희 킹스마겐 F&B 중개자문사 역할을 하신 쿰 F&B의 대표 신재훈님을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로컬 시장에서의 커피 시장은 최근 좀 어떤가요, 분위기가?
한마디로 말하면 부익부 빈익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형 카페들은 아주 잘 되고, 또 반대로 소규모 개인 카페들은 10개 중 8, 9개가 폐업을 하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준비 없이 하는 카페들은 거의 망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내가 철저히 준비를 해서 또 우리 가게의 주제랑 또 이런 특별한 내용이 있는 카페들은 살아남으면서 또 새로운 카페의 트렌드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지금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카페를 창업하기 위한 입지에 대한 특별한 어떤 분석에 대한 노하우나 또 카페가 입점하기 좋은 입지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이게 가장 어려운 질문인데요. 쉽게 말하면 유동인구가 많고 또 역세권이고 이런 곳이 좋은 상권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좋은 상권은 내 카페의 주제에 맞는 상권이 좋은 상권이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키즈 카페를 하고 싶은데 유흥업소가 많은 지역이라든지 번화가는 결코 좋은 상권이 될 수가 없고요.
그렇죠.
그 다음 내가 또 쉼이나 휴식을 주제로 하는 카페를 하고 싶은데 대학가 앞이라든지 유동인구가 많은 곳은 또 옳지 않다고 봅니다. 반대로 내가 테이크아웃 카페를 하고 싶다면 오히려 대학가라든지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 맞겠죠. 그래서 좋은 상권과 나쁜 상권은 내가 하고자 하는 카페의 주제가 확실히 정해졌을 때 거기에 맞는 고객층들이 있는 곳, 그곳이 좋은 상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제과 원데이 클래스를 같이 겸해서 하는 카페를 하고 싶다고 하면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중학교 아니면 또 주택가 밀집 지역인 곳에서 하는 게 고객을 유치하기 좋을 것입니다. 그런 곳이 또 좋은 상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카페 창업을 하고 있는 부동산을 인수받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럴 때 그 양도를 하는 그 양도 매도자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 카페가 이렇게 잘 되고 있고 매출이 얼마가 나오고 수익이 얼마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는데요. 그 매입하고자 하는 양수자 입장에서는 그거를 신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양수자 입장에서는 그 카페가 정말 그렇게 매출이 나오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노하우가 있다면서요.
아, 네. 그것은 뭐 100% 정확하진 않겠지만 그 카페 마감 시간에 그 영수증 발행 번호를 보면 그 영수증에 몇 번째 고객이라는 영수 발행 번호가 나옵니다.
음, 네.
그러면 그것을 보시고 가령 그 영수증 번호가 100번일 경우에 그러면 이 가게의 주 메뉴의 단가가 얼마인지, 그 다음 그 테이블에 보통이 몇 명씩 앉아서 먹는지 요걸 계산해 보시면 대충 그 카페의 하루 매출은 짐작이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게 요일마다 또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어떤 가게는 주말이 잘 되는 데도 있을 때고, 어떨 때는 또 평일 뭐 수요일이 잘 되는 날도 있고, 그래서 조금 번거롭지만 본인이 수고를 해야 그 가게의 한 달 평균 이렇게 매출을 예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그렇죠. 주말에는. 아, 네. 자, 그렇다면 커피 시장, 그 카페 시장은 앞으로 어떻게 전망을 예측하고 계십니까?
이 커피 시장은 앞으로 점점 더 커질 테고 원두 시장의 규모는 더 확대될 것이라고 봅니다. 믹스커피의 소비는 계속 줄어들겠지만 원두를 한번 이렇게 습관적으로 드시기 시작을 하면 믹스커피는 이제 드시기가 좀 불편해져요. 그렇다면 이 원두 커피도 앞으로는 스페셜 커피 시장이 확대되면서 스페셜 커피랑 일반 저가형 커피가 구분이 될 테고, 이제 이 스페셜 커피가 앞으로 우리나라의 커피의 이제 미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스페셜 커피는 가격이 굉장히 조금 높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것을 이제 대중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스페셜 커피의 대중화가 이제 앞으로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창업을 앞둔 예비 창업자들이 어떻게 테마를 가지고 커피 창업을 하면 조금 더 성공할 확률이 높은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소자본 개인 카페는 아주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대안하기 위해서는 이 소자본 개인 카페들이 10개, 20개 모여서 대형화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커피 주식회사인데요. 그러면 문제는 이제 재산권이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또 소자본 일에 동업을 하다 보면 다툼의 소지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전문 경영인을 두는 겁니다. 커피에 아주 잘 알고 또 커피 시장을 주도해 나갈 수 있는 분을 전문 경영인으로 세우고, 나머지 이제 투자자들은 이제 직원으로만 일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서 나는 수익을 배당으로 가져가는 형태. 예를 들어 5천만 원씩 10명이 투자를 했다. 그러면 보증금 2억에 달세 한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정도를 준다고 하면 보통 200평 이상의 대형 카페를 임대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아주 좋은 기자재를 설치를 할 수가 있고, 또 인테리어 비용을 또 대형 평수로 하면 많이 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또 직원을 채용했을 때 내가 10%의 비용을 투자를 하지만 전문 경영인을 10명에서 채용을 한다면 각자 한 50% 정도로 줄이고도 얼마든지 아주 높은 퀄리티가 있는 직원을 전문 경영인을 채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하루 7, 8시간만 근무를 하고 일주일에 하루는 충분히 쉴 수도 있고, 그러면 수익의 구조도 훨씬 높아질 뿐더러 망할 위험률도 굉장히 낮아질 수가 있는 좋은 구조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그럼 직원의 개념보다는 각자의 공동 대표 뭐 이런 개념으로 가는 게 맞겠네요.
근데 그렇게 가면 개인의 의견이 자꾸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투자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자기 스타일대로 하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10명, 20명이 되어버리면 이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구조에서 수익이 많이 창출되면 자기 이제 지분에서의 재산권이 더 커질 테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게 이제 보편화되면 이게 주식 개념처럼 양도 양수까지 가능해지는 개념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네네. 네. 또 다른 변화들은 어떤 것들을 예측할 수 있을까요?
예. 예전에 우리 출장 뷔페 기억나십니까?
네네.
이렇게 출장 뷔페처럼 이제 바리스타가 직접 도구나 기구를 가지고 그 행사장에 찾아가서 직접 커피를 내려드리는 그런 출장 바리스타가 앞으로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네, 지금 이제 배달 커피 이런 것도 배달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생길 예측을 하시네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요런 거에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직접 사람까지 가서 배달 서비스를 하는 그런 형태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은 복합형 카페가 또 발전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기존에 있는 뭐 책과 카페의 만남인 북카페, 아니면 김밥과 또 카페의 만남인 김밥 카페, 이런 식으로 이제 무엇과 무엇이 만나서 하나 되는 그런 카페들이 앞으로 많이 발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비 초보 창업자들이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까?
준비 없는 카페 창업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보통 우리가 취업 준비생들을 보면 불철주야 눈에 불을 켜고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또 스펙을 쌓기 위해서 자기가 뭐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노력을 하고 준비를 합니다. 이분들은 자기 자본 들이지 않고 직업을 선택하기 위해서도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자기 자본까지 들여서 직업을 선택하시는 소자본 개인 카페 창업주들은 너무 준비 없이 돈만 있으면 될 것이라는 막연한 상상으로 카페 창업하는데, 그런 분들은 거의 100% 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카페를 요행으로 이렇게 해서 내가 성공할 것이라는 것은 로또를 사서 내가 당첨되겠다는 것과 비슷하거든요. 최소한 1년 이상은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두고 자료도 모집하고 공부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실제 카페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 커피 분쇄도도 조절할 줄 모르고 커피 추출하는 원점도 잡을 줄 모르고 그냥 커피 산 업체에서 세팅해 준 그 세팅 값으로 뭐 1년이고 2년이고 계속 운영하는 분들이 너무 많이 봤습니다. 예, 그런 분들은 밥은 전기밥솥이 한다고 생각하고 식당을 운영하는 거랑 똑같다고 봅니다.
신 대표님에 대한 개인적인 목표와 어떤 계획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네, 앞으로 좀 더 좋은 재료를 개발하여서 카페에 납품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좋은 카페의 문화를 또 이렇게 정착해 나갈 수 있도록, 예, 그런데도 관심이 많이 있고, 그럼 또 후배 양성에도, 예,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예, 제가 한 발 앞서서 이렇게 또 커피 업계에 뛰어든 사람으로서 또 뒤에 오시는 분들을 위해 이분들이 똑바로 이 커피의 길에 제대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또 길잡이 역할도 제가 하고 싶고, 그래서 이 커피가 많은 대중들한테 더욱더 사랑받고 빨리 전파될 수 있는 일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큰 포부를 가지고 계시네요. <laughs> 카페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신재윤 대표님을 만나는 것이 큰 행운이 아닐까라고 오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번째, 임대주택의 공급 및 서비스의 증가입니다. 1인 가구의 증가, 주거에 대한 인식 변화 등으로 인하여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노년 세대에도 임대주택에 대한 니즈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세입자가 임대차라는 명목으로 여겨졌던 부담스러운 월세 비용들이 이제는 서비스 제공에 대한 대가와 편의시설 사용에 대한 대가, 첨단 기술 사용에 대한 대가 비용으로 인식 변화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경기 둔화와 저금리 등 변화에 펀드, 리츠, 개발 건설사 등은 입주자에 대한 세심하고 다양한 서비스 개발과 콘텐츠를 기획하고 임대주택 공급 개발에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부동산 투자의 증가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국내 예금금리 하락으로 인한 부동자금의 증가, 그리고 국내 경제성장 기대 저하, 해외여행 커뮤니티와 해외여행객 증가, 그리고 한 달 살기 열풍, 국내보다 뛰어난 자연환경 및 경제성장 가능성, 글로벌 시대에 넓어진 부동산에 대한 시야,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입 가격 하는 것들로 인하여 해외 부동산 투자의 관심은 점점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앞으로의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흐름과 방향들을 예측해 보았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부족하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저희 킹스마겐도 상업용 부동산 종합서비스 선두기업으로서 가치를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